백오십 년간 커피 하나만 연구해오신 벤티 정채윤 선생.
안녕하세요.
저 바쁜 거 아시죠? 빨리 끝내주세요. 시트러스 향이 은은하게 나는 게 최상급 스페셜티 원두 같군. 매력적인데? 이건 카페인이 거의 느껴지지 않는 게 디카페인인가 이거? 이건 다크 초콜릿의 풍미? 묵직한 바디감도 느껴지는군. 이것도 최상급 스페셜티 원두 같은데?
이제 맞춰주시죠.
이건 시그니처. 이건 디카페인. 이건 다크. 뭐? 취향에 맞게 원두를 선택할 수 있다고? 그래서 이게 얼마지?
이천 원이요.
합리적이군. 더벤티 꽤 하는데? 이거 챙겨와도 되죠?